이사장님은 정말 제가 지금까지 본 이력, 그 경력을 가진 이 대한민국의 오피니언 리더들 중에 정말 최대세요. 이게 뭐 경력만 봐도 한 다섯 장쯤 포상과 경력이 돼 있으세요. 공식적으로 돼 있는 게. 이렇게 이제 화려한 분을 제가 본 적이 별로 없는데, 근데 저렇게 윤석열 지지를 하다가 그 대가로 이제 공단 이사장을 쿠데타 보름 전에 가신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것 같은데, 자, 그런데요, 지금 말씀드렸듯이 권력의 사유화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이번 윤석열 파면 과정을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예.
보셨을 텐데, 그 스포츠진흥본부에 이런 걸 하셨대요. 음, 체육인 눈높이에 맞는 복지사업을 추진해라. 그래서 기관장 핵심 현안 과제 실적 보고회라고 하는 것을 올해 들어서 두 번 하셨어요.
예.
윤석열 파면된 후에 두 번 다.
예.
예. 왜 하신 겁니까? 이 현안 과제 실적 보고회는?
어, 제가 상임감사 때부터 와서 봤는데요. 우리 서울올림픽의 숭고한 정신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하고 설립 목적이 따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서울올림픽 예, 설립 취지, 예, 설립 취지를 제대로 이행하고 있는지 보려고 하셨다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중에 연금을 일시불로 수령한 과거 체육인들에 대한 보상 방안을 고려하라, 이렇게 지시를 하셨죠?
예, 그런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랬는데, 음, 거기에 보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라. 뭐 이해 가능한 지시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연금을 수령한 사람이 다시 보상을 받게 한다. 혹시 대한민국에 이런 연금제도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없습니다. 지금 음, 지시가 아니고요.
근데 왜 그런 지시를 하셨나요? 잘 모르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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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연금은, 연금 제도는 개선돼야 된다고 오래전부터 지금 대한체육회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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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봐보세요, 지금. 현행 지침하고 타 연금법 비교를 해보면 이런 발상 자체가 가능하지 않아요. 어, 특히 문체부의 연금 관련 지침을 보면 최초 지급할 때 선택을 해요. 일시금으로 받을래? 연금으로 받을래? 이렇게 물어서 선택을 하게 되고, 그렇게 선택을 하면 그 다음에 변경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 다시 이걸 검토를 해라. 왜 그랬을까? 저는 도대체 이해가 되질 않아서 하형주 이사장님이 이 성과 포상금을 수령하는 분이더라고요.
어, 왜 고개를 흔드십니까?
아, 예, 맞습니다.
보여주세요.
예, 맞,
오천팔백팔십칠만 오천 원 구십사 년 삼월에 받으셨잖아요. 받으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때 일시 수령을 하셨기 때문에 구십사 년에 오천팔백팔십만 원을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가 그때보다 이 점 이구사육 배 올랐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으로 해서 일시불로 하면 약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 나옵니다. 자, 저 표 한번 보여줘 보세요. 그러면 차액이 칠천육백만 원 정도 생겨요. 이거 계산해 보시는 거잖아요.
전혀 고려.
아니, 그런데 왜 그러면 저희가 자료 요청하니까 그때 가서 이걸 중복수혜 등을 고려했을 때 세부 검토사항에서는 반영하지 않은 것이라고 의견을 시월 십오일 저희가 자료 요청한 날 이렇게 바꾸셨잖아요.
그거는 제가 그 과학원에서 지금 어, 이, 지금 조사 중에 아니 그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인데
아이, 아니, 아니. 아휴, 그동안 아무렇지도 않다가 제가 자료 요청하니까 그때 바꾸신 거 맞잖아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에이, 참, 왜 그러세요? 이사장님.
제, 제가 직장이 반듯하게 있는데 예,
이사장님, 이 돈 어디서 나옵니까? 연금? 체육진흥기금에서 나오죠.
체육진흥기금에
올해 체육진흥기금이 제대로 계획대로 될 것 같습니까? 자, 이거 공단 기금에서 쓰는 돈인데 당신도 해당되는 거면 오히려 그걸 하지 말라고 하셔야지. 스스로도 해당되는 것을 지시를 했다가 저희가 자료 요청하니까 그때 가서 이걸 바꾼다? 국민들이 이게 공직자로서 온당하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잘하신 거예요?
좀 답변해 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기회를 드릴 텐데 제 물음에 답하시고 그 다음에 말씀하세요.
전혀 의도치 않는 방향입니다, 지금.
아니, 의도치 않은 방향을 왜 저희가 자료 요청을 하니까 그때 가서 바꾸시냐고요.
아니요, 그런 지시한 적 없습니다.
그러면 실무자들이 알아서 그냥 안 됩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검토해보라. 아, 자, 그럼 처음부터 제가 좀 말씀 올려도 되겠습니까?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자세히 해보세요. 대신 사실에 맞게 자세히 해보세요.
자세히. 예, 알겠습니다. 어, 연금 제도는 저도 해당 사항이 있는 만큼 어, 우리 체육인들의 그 어, 체육인 복지 사업 중에 최고 큰 사업이라고 보고 있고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문체부에서 통해 가지고 수주를, 용역 수주를 받아서 과학원에서 준비를 꽤 오랫동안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안 중에서 여러 가지 안이 있었습니다만은 제 이야기를 좀 국한시키자면은 그때 당시 구십이 년도, 구십사 년도 그때 연금이 없어진다고 선수들에게 특히 저한테도 그랬고요. 일시불로 타가는 게 좋겠다라는 약간 그런 것도 있었고요.
저기 하시나
두 분,
어쨌든 되면 이렇게 되면 왜 윤석열 탄핵에 이르렀는지, 파면당했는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왜 파면에 이르렀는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신과 연관돼 있으면 하려고 해도 하지 말라고 해야 되는데 자신과 연관돼 있는 걸 뻔히 알면서 이걸 진행을 하다가 저희가 자료 요청하니까 이거를 그냥 없던 걸로 했단 말이에요.